네.
네, 이게 지금 이건 웨슬리 수업이신 것 같은데 협성대.
맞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이동수 우리 신학생과 함께 마을 목회에 관해서 missional church 선교적 교회의 이제 한국형이 마을 목회거든요. 그것의 이제 흐름을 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많은 부분들은 그 마을 목회가 이제 최근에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재난기 이후에 한국 교회에 이제 출구라고 이제 얘기를 해서 이제 많은 그 분들이 이렇게 교수님들이 얘기를 하는데, 특히 이제 마을 목회는 지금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마을 목회가 바꿔놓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마을 목회가 한국교회 위기를 타개할 돌파구가 될지 주목하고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코로나 기간 저희 교회가 이제 지역사회 목회를 한 지가 35년 됐는데, 그 시간을 다 얘기를 할 수는 없고, 코로나 이후에 마을 목회가 어떤 흐름으로 했는지를 좀 말씀드리는 걸로 간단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이제 저희 교회가 우리 마을의 방향으로 해서 돌봄 마을로 가자. 이제는 코로나를 당했기 때문에 이 시대가 마을을 돌보는 것으로 돼야 되자.
음.
그래서 여기 이제 그 돌봄 시대에 대해서 이제 우리 자치위원장님, 그 마을에 있는 임종환 교수님, 여기 의사 선생님이세요. 여기 시의원, 저 공무원 이렇게 모여서 회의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돌봄 공동체를 만들 때 돌봄에는 코로나 때문에 이제 건강적 돌봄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제일 많은 것이 우리가 복지적 돌봄이 필요한데, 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건강 돌봄, 복지 돌봄을 뿐만 아니라 문화적 돌봄이 필요하다. 그다음에 이제 특히 생태적인, 이제 생태가 자연이 파괴됐기 때문에 생태적 돌봄이 네 가지로 돌봄 마을, 돌봄 커뮤니티 센터를 세우자, 이런 얘기가 했고, 여기에서 이제 건강, 그래서 그 마을에 이제 건강 리더들을 키우자. 마을에 이제 우리 신중년들이 계신데 그분들 한 10명 정도를 해서 하여튼 9강 정도의 건강 리더 교육을 했고 또 환경 리더 교육을 이렇게 저희들이 실시를 했습니다. 여기도 한 9강 정도. 이렇게 해서 건강 생태 리더들 수료를 했고, 그러면서 이제 이런 돌봄 마을을 이제 만드는 이제 준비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그 교회가 그 코로나 기간에 어린이집이 이제 제일 먼저 사역을 시작했던 어린이집이 35년 만에 저출산으로 문을 닫았어요. 교회 1층과 2층에 이제 있었는데 그 공간에서 그래서 지금 1층에서는 지금 한글 교실, 노래 교실, 그 공간을 리모델링해서 그다음에 이 건강 교실을 하고 여기 청소년 심야 식당 밥상을 이제 차리고 2층은 스튜디오를 만들어서 이제 문화적인 활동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마을의 교회 앞마당은 이렇게 텃밭을 가꾸고 옥상도 텃밭을 가꾸어서 이제 건강 한글 문화 리더들, 그다음에 생태 리더들이 마을 이제 주일에만 교회가 쓰니까 그 교회 건물을 전체 마을에다가 이렇게 내놨어요.
아, 음,
그리고 이거를 지금 온라인으로 연결하고 마을에 이렇게 마을과 옥상, 교회 앞마당에 텃밭과 옥상에 이제 텃밭을 만들어서 교회를 지역사회에 내놓고 또 지역사회와 연결점에 마을의 마당을 이제 만들고 그걸 온라인으로 연결해서 36주년에 이제 성령의 마당교회라는 요즘 말로는 이제는 플랫폼 교회로 우리가 이제 나가야 되겠다. 교회가 이미 교회 안으로 건물 중심으로 모이는 시대가 끝났기 때문에 교회가 이제 건물 안으로 사람들을 오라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마을의 마당을 만들어서 교회와 마당을 마을을 마당으로 연결하고 그걸 온라인으로 연결하면서 이제 이렇게 플랫폼 교회로, 마을의 마당 교회, 플랫폼 교회로 우리가 하는 이제 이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지금 건물에는 이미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 이제 이게 진행되는 얘기인데, 여기가 지금 노래교실, 한글교실, 그 다음에 지하 본당의 주중에는 여기 춤동아리들, 그 다음에 청소년 심야식당, 그 다음에 이제 건물과 교회와 마을을 잇는 마당에는 이제 이런 텃밭 가꾸기, 이런 것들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약대동 세대 공감이라서 한글 노래교실, 신중년 춤 동아리까지 이렇게 마을 이제 공간에서 이렇게 하는 거고, 여름에는 이제 이게 이제 마당, 교회와 마을을 어떻게 마당으로 잇는가 할 때, 여름 마을학교 교사대학이 열려요. 여름 우리 성경학교 대신 우리 마을학교를 하는데, 이 성경학교, 마을학교의 오프닝을 성경학교로 해요.
오,
그런데 이제 그 여름 성경학교 때 교사대학을 하는데, 우리도 교사대학 하는데 11명이 모였는데 6분이 교인들, 5분이 마을분이에요. 그게 저는 미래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그러니까 이제 교회는 마을의 마당을 펼치고 또 지역분들은 교회 마당에서 함께 어우러져서 교인들과 마을분들이 함께 마당을 이루는, 그래서 이번에는 그 미디어를 우리가 미디어 마당을 했는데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 마을학교죠. 8월 1일 시에 여기서 우리 각 있는 이제 이 청소년들에는 이제 우리가 영화 교실도 하는데 영화 찍는 우리 꼽사리 영화제라는 마을 영화제가 있어요. 거기서 마을 영화 교실 청소년들 영화를 찍은 거, 여기 한글 교실, 노래 교실 이런 분들은 한글 교실, 노래 교실 하는 거, 우리 또 마을 도서관 분들은 이제 도서관 같은 그 한 거를 다 3, 4분짜리를 내서 전부를 묶어 가지고 그 약대동 미디어 마당에서 논다라는 9분짜리 마을 영화를 하나, 마을에 이제 동영상을 하나 만들었어요.
음.
이번에 미디어 마당에서. 그리고 이제 코로나 기간 중 약대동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여기 역사문화공감, 세대공감에서 했는데 한글 교실 얘기, 네, 노래 교실 이야기, 그 다음에 마을 학교 영화 제작소, 이런 거, 청소년들 이야기, 이런 거를 해보니까 우리가 결론이 뭐냐면 약대동의 코로나 중에 약대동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우리 개인 개인으로는 굉장히 지금 어렵고 힘들고 우울하고 그런데 우리들의 교회 이야기와 마을 이야기를 묶어서 교회와 마을의 그 마당 이야기를 펼쳐보니까 하나님이 이 코로나 재난기에도 마을에서 성령으로 아름다운 활동을 하고 계셨다. 우리한테 희망을 주는, 우리 희망이 어디 있는가를, 그래서 제목이 코로나 기간 중 약대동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런 거를 우리가 이제 발견할 수 있었고, 예, 그리고 이제 그 힘으로 좀 코로나가 잠잠해졌을 때 이번 가을에 이렇게 간호사님이 우리가 이제 건강교실을 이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봄에는 이제 교인을 심방하지만 우리 교회는 심방이라는 제도를 교인들만 하지 않고 가을에는 주민들을 심방해요.
음,
마을을 심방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오,
이 부녀회장님, 우리 권사님, 저, 우리 새로운 신입 교우 정소영 선생님 이렇게 주일 오후에 두 가정씩 3주를 6가정을 이번에 이제 돌게 됐고, 가을에 돌봄 문화 소축제를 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약대동 마을엔 여름에는 꼽사리 영화제라는 큰 그 피판이라는 국제영화제 때 꼽사리 껴서 하는 영화제를 하는데, 우리 이제 이 코로나기에 우리가 마을을 돌보는 돌봄 마을을 지향하면서 그 건강 리더를 10명 키웠고 생태 리더를 키웠고 10명, 또 한 7분 정도 마을의 문화 리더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또 무대가 마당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가을 돌봄 문화 소축제를 만들어서 요번에 한 30명이 모여서 아까 말한 교회 앞마당에 요 청개구리 버스라는 게 있어요. 우리랑 협동조합 같이 하는 이 청개구리 식당이라고 하는 부천에 이제 그런 아주 급식 운동을 잘하는 분인데, 요 안에서 청소년들이 연극도 하고 그 공연도 하고 수업도 할 수 있는 버스 안에 그런 여행도 다니면서 공부도 하고 연극도 할 수 있는 이렇게 시설이 돼 있어요.
오,
그래서 요 차가 우리 앞마당 조그만 데 앞에 되니까 교회 앞마당과 청개구리 충전소가 연결되면서 큰 무대가 만들어진 거죠. 그 교회를 자꾸 마을의 마당으로 이제 펼쳐 나가는데, 그래서 이때 이 돌봄 문화 축제, 소축제 때 큰 축제가 필요하잖아요. 한 30명, 뭐 40명 정도 모이면 요게 가을 축제로 이제 자리 잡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건강 리더, 문화 리더, 생태 리더, 이런 청개구리 급식차들이 마을과 연결돼서 이게 약대동에서 시작됐지만 우리 이제 협동조합을 세우면서 5군데 협동조합이 소속되어 있는 5개의 마을로 이제 다니면서 이런 문화 소축제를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이게 돌봄 문화 소축제 행사 내용이에요.
여기 마을 가수들도 참여하고 도시 농부들도 참여하고, 그다음에 여기 청개구리 그 식당에 그 신실 선생님, 이제 이정화 대표가 인사하고 여기 신실 또 대표가 싱얼롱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장면이에요. 여기 앞마당에서 모여 있고 여기 버스 안에서도 축제하고, 요분이 우리 최동석 선생인데 이분이 그 아주 대상을 탄 마을의 연극인이에요. 큰 대상을 타셨어요.
어.
그러니까 마을의 문화예술인 그 여기 이제 건강 리더들, 생태 리더들이 다 모여서 가을 돌봄문화 소축제를 하는데 약대동에서 열렸는데 이게 이제 5군데의 마을을 돌면 이 버스가 들어갈 때 마을에서 이것을 맞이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약대동 가을 추수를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하는 날에 오후에 돌봄문화 소축제를 하고 또 협동조합을 이번에 세웠어요.
음.
이렇게 부천 마을목회 협동조합이 이렇게 5군데의 교회가 모이면 협동조합을 세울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약대동에서 벌어지는 이런 거를 이제 우리는 약대동 돌봄 마을을 하고 있다면 여기에 아까 말했듯이 아주 급식 운동을 잘하는 이 부천 전체를 커버하는 청개구리 식당이 있고, 또 우리 햇빛발전소라는 게 여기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한 분은 지역아동센터를 협동조합식으로 운영하는 분들이 또 계시고, 또 작은 도서관 운동을 하시는 분들, 이렇게 모여서 협동을 할 때 큰 시너지를 만들 수가 있어서, 자, 그렇게 되면은 그동안 교회 건물 안으로 자폐된 건물 목회 시대를 끝내고 건물을 넘어 지역사회와 온 마을을 온오프로 동시에 연결하는 마을의 마당 플랫폼이 등장하는 이 시기에 이제 마을 목회와 마을 신학을 마을의 마당 플랫폼의 관점에서 재구성하고 새롭게 전개시킬 시기이다. 그래서 온오프로 연결하는 플랫폼을 만들면서 돌봄, 건강, 문화, 생태라는 거를 마을 온오프 온라인 플랫폼으로 연결하는, 그리고 우리 약대동만 아니라 부천 한 도시를, 마을 목회가 이제 도시 마을 목회를 넘어서 마을과 도시를 협동조합으로 연결하는 그러한 이제 시대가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제 선언문이 이번에 나왔는데, 이제 이걸 잠깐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삶에서 우울, 불안, 고립, 분노, 중독을 일으키는 낡은 산업 문명의 소화에서 탈출해서, 그러니까 이 산업 물질 문명의 특징이 우울, 불안, 고립, 분노, 중독. 산업 물질 문명은 그 출발부터가 인클로저라고 그래서 농민들을 그 토지에서 전부 분리시킨 거거든요.
음,
그렇게 토지에서 분리시키고 자연에서 분리시키고 또 가족에서도 분리시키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뭐냐 원자화된 개인을 만든 거예요. 이 개인으로 만든 이 개인들은 지금 어떻게 됐냐면 원자화됐고 자연으로부터 공동체로부터 고립되어 있기 때문에 우울하고 불안하고 고립되고 분노하고 중독되는 소화, 그러니까 자기애에 빠져 있는 거라는 거죠. 근데 우리 기독교 신앙은 자꾸 개인 구원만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음,
지금 개인 구원을 또 필요하지만 개인 구원을 넘어서 공동체를 구원해야 돼요. 마을을 구원해야 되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에서 얘기하는 자연, 이 피조물 전체를, 생태계를 구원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그 생태계를 이런 소화에서 대하라는 큰 자기, 큰 자기는 뭐예요? 이웃과 타인과 마을과 지구촌과 생태계까지를 포함한 대하, 소화 구원이 아니라 그런 대하, 큰 자기로 넘어가는 생태 문명으로 이제 전환돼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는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그 가장 좋은 길이 바로 마을 공동체에서 마을 공동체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육하시는 분 쪽에서 힌트를 얻었는데, 그 생태교육이라고 하는 것에서는 이런 얘기를, 지금은 산업화 시대 커리큘럼으로는 우리가 온전해질 수, 이 지구 문제를, 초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산업화 시대는 뭐 공장 짓고 뭐 물질 많이 대량 생산하고 대량 소비하고 대량 폐기하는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교육받았는데 그게 지금 폐기가 됐거든요. 그래서 생태 사회를 지향하는 이런 우리 각 사람을 대하로, 큰 자연과 이웃과 공동체를 품는 큰 사람으로, 대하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마을 공동체 생태 교육을 하지 않고선 그런 큰 교육혁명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새로운 생태계를 지구촌이나 뭐 자연과 공동체와 개인이 어울리는 이러한 새로운 생태 문명적인, 생태 구원적인 그런 전환기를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4일 하루 6시간 노동으로 노동시간을 줄여야 돼요. 이런 새로운 거를 공부하려면 하루에 6시간 하면 저녁이 있는 삶이 되고 일주일에 4일만 일해도 우리 지구촌을 다 먹여 살릴 수 있어요.
음,
지금 왜 이렇게 막 오랜 시간, 장시간 노동을 하게 만들어 놨냐면 10%가 이걸 다 가져가기 위해서. 근데 이 10%가 가져가는 거를 우리가 정치를 잘해서 근절시키고 잘 서로 나누어 가지면 인류의 지금 기술력이나 이런 것이 일주일에 4일만 노동해도 되는 거예요. 분배만 잘하면. 그러면 나머지 3일 동안에 우리 마을 공동체가 뭐를 했냐. 이제 마을 공동체라는 것이 미래 마을 공동체. 이 하루에 저녁이 있는 삶이 되고 하루에 4일만 노동하고 3일 동안 쉴 수 있잖아요. 하루는 그때 안식년을 하는 거죠. 예배를 드리고. 지금 뭐 일하느라고 예배 못 드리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안식일, 안식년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머지 시간에서도 마을 단위로 평생 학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평소에 하고 싶은 그런 거를 평생 학습 생태계를 만들어서 마을 단위에서 자기들이 하고 있는, 그게 지금 이루어지는 그 공동체들이 있죠. 학습 생태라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지구를 살리면은 시장 경제를 넘어서서 사회적 경제를 해야 돼요. 함께 사는. 그래서 청년들은 사회적 기업을 일으켜야 돼요. 사회적 함께 사는 기업을 일으켜서 같이 먹고 사는 마을마다 사회적 기업을, 그러려면 시간이 필요하고 그 사람들이 실험도 하고 새로운 거를 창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인류의 지금 생산력으로 4일만 일해도 되면 3일 동안에 그런 것들을 평생학습을 하고 사회적 기업을 창업하면서 그런 공동체를 마을 단위에서 자꾸 북돋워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을마다 저희 이제 약대동에는 꼽사리 영화제가 있고 지금 가을 돌봄 문화 소축제 같은 걸 만들었죠. 그런 생태축제, 마을 축제들을 만들어야 돼요. 이런 평생학습을 하고 사회적 기업을 일으키고 마을 축제를 하려면 하루에 6시간 노동하고 일주일에 4일 그렇게 하고 이렇게 창조적인 걸 하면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먹고 살 수가 있어요.
음,
이런 이 공동체가 이런 걸로, 그러니까 이런 걸로 전환돼야 된다. 이 시대에 전환 마을이 되고 전환 공동체가 돼야 되는데, 이걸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 마을이고, 그 중에서도 마을에 있는 작은 교회들이 이걸 가장 잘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 네덜란드를 낙농 국가로 만든, 복지국가로 만든 그 주인공이 그룬투비라는 목사님이에요. 그 사람이 이제 그 네덜란드의 민중교육, 서민교육을 했는데 내용이 이런 것들이에요. 그리고 그 낙농이나 복지공동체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농촌교회 농촌의 작은 목회자들인 거예요. 우리가 왜 부천에서 이러한 부천 마을목회 협동조합을 만들었냐면, 우리 부천이 이제 5군데가 모아서 모이니까 이 부천 전체를 이렇게 새로운 공동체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천에서 출발했는데 이제 대구나 전주에서 또 마을목회 협동조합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3개 만들고 내년에 10개 정도 만들고, 우리 임종환 교수는 240개 시군구에 마을목회 협동조합을.
음,
그러니까 이 마을 목회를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마을과 도시를 살리는 협동조합 운동이 일어나고 공동체 운동이 일어나고 생태 운동이 일어날 때 코로나 이후에 하나님 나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구체적인 모습을 보여야 되잖아요. 개인도 구원하고 마을도 구원하고 생태계를 구원할 수 있는 그거를 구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우리 마을교회는 무한경쟁 흑자독식이라는 가짜뉴스를 퇴치하고 협동, 소통, 돌봄, 공감, 공유의 새 문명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새로운 마을의 마당과 미디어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아까 우리 미디어 마당 마을에서 여름 성경학교, 여름 마을학교 때 한 거 봤죠? 지금 가짜뉴스가 너무 많아요.
음,
가짜뉴스가. 이거를 퇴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플랫폼 교회가 되고, 우리 지금 어제도 우리 장신대에서 학생들이 왔다 갔는데 어제도 그 동영상 다 찍었거든요. 오늘 이동수 학생한테랑 지금 하는 것이 이거를 해서 지금 유튜브를 만들어서 올릴 거예요. 예.
네.
거기 동의하시죠?
네. 네.
자기 얼굴이 나와도 이건 좋은 일 하는 거니까. 예. 그렇게 해서 그렇게 되면 이러한 새로운 세계관과 새로운 문명이 많은 사람들한테 지금 알려줄 수 있다. 그래서 결론은 더 이상 건물 중심으로 모이는 교회를 넘어 마을 곳곳으로 움직이고 이동하는 마을의 돌봄 캠프가 되어서 지역과 마을을 심방하고 생태적이고 건강하며 문화적이고 돌봄이 충만한 생명 공동체가 되어 마을의 생명망을 짜는 마을의 마당이 되길 원하고 기도하며 행동할 것이다. 궁극적으로는 전국의 240개 시군구마다 마을목회 협동조합을 세워 생명과 평화의 마을 공동체를 세우는 상상력과 꿈을 가지고 기도하며 행동해 나갈 것이다. 네, 이런 지금 꿈을 꾸고 이 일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마치고 우리 이제 둘이 토론하도록 하겠습니다.